자, 안녕하세요. 내일 하루만 더 장 대응하면 추석입니다. 자, 추석 때는 주식 생각하지 말, 말고 좀 편하게 쉬시고, 어, 지금 코스닥이, 어, 자, 코스닥 폭락 이후에 다시 그대로 반등 주고 약간 좀 눌림이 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뭐 그대로 반등을 이렇게 줬다고 해도 뭐 가지고 있는 종목 뭐 A, B, C 중에 뭐 십 대 오 비중으로 뭐 예를 들면 십만큼 내리고 오만큼 밖에 안 올라왔다. 이만큼 내렸는데 올라온 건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됐다. 뭐 이런 것들도 있을 것이고, 어떤 종목은 뭐 그대로 오르락 내리락 뭐 별 변동도 없더니 갑자기 반등할 때 얘가 갑자기 뭐 튀어 오른 종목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어 우리가 시장이 코스닥이 내렸다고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그대로 내렸다가 그대로 다시 반등이 오진 않죠. 이렇다고 해서. 그래서 종목이 또 수급 상황, 그러니까 판을 한번 흔들었죠. 잘 가던 어, 판 자체를 흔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기존에 갔던 종목이 어, 올라가다가 빠그라질 수도 있는 것이고, 쭉쭉 내려 무조건 하방으로 이렇게 내려가던 종목이 다시 이제 올라온 종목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 종목들 관련돼서 추세를 몇 가지 좀 지켜봐야 될 종목들이 있어서 어, 세 가지 좀 선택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한국가스공사인데, 이거 어, 매수를 했습니다. 좀 꽤 됐죠. 삼만 삼천백오십 원. 언제 매수했었나요? 잘 기억이 좀 나지 않는데 아마 요 구간인가? 이렇게 좀 매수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이때 크게 좀 한번 상승을 했죠. 상승을 했다가 그 코스닥 조정 오는 것 때문에 이렇게 계속 빠졌습니다. 계속 빠졌죠. 그래서 꽤 이렇게 수익이 좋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쭉 빠졌습니다. 이러면은 굉장히 좀 단기간에 이렇게 올라왔다가 장기간 거의 한 삼 개월 동안 하락만 했죠. 사-, 하락만. 아, 이때 팔았어야 됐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근데 뭐 아무 의미 없죠, 그런 생각들은. 그래서 올랐던 게 삼 개월 동안에 쭉 반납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올라왔는데, 자, 이 기간을 버티기가 사실 굉장히 힘들죠. 이 긴 시간입니다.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넘어가던 차에 사 개월이 사실 뭐 짧은 기간은 절대 아니죠. 근데 주식시장에서 이게, 어, 짧다면 짧고 또 길다면 긴데, 어, 여기 참 견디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반납했을 때 이미 다 던지신 분도 있을 거고, 어, 요렇게 끝까지 기다렸다가, 어, 여기 사만 원에 비중 오십 퍼센트만 정리했습니다. 나머지는 오십 퍼센트는 가지고 있는데 지금 조금 힘있게 여기 보시면은 조금 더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 근데 왜 이걸 반만 팔고 다 안 팔았냐, 또 내려가면 어떡하냐. 근데 우리가 주식하면서 내려갈 거 무서워하고 뭐 올라갈 거 뭐 조마조마하면서 팔고 이러면은 좀 대응이 안 되죠. 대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누누이 이야기하는 주식 그래프를 좀 크게 보자 라는 거죠. 자, 이게 이천육 년부터 이 그래프 쫙 크게 당긴 건데, 이천육 년부터 이십일 년, 꽤 긴 시간 동안의 그래프죠.
자, 보면 이 그래프를 보면 좀 느끼는 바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좀 박스형 구간으로 요렇게 좀 지나가는 걸 좀 볼 수 있겠죠. 자, 여기 붉은색은 어, 요렇게 박스를 그렸다고 했을 때, 요렇게 그렸다고 했을 때 상단이 되겠고, 제가 매수한 여기 포지션은 하단 정도라고 충분히 봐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요거는 이제 코로나 때 요렇게 내려간 부분이죠. 자, 여기는 코로나 때 내려왔으니까 조금 지하실 특이사항 예외로 좀 빼두자 라는 거고, 그럼 주가는 요렇게 흘러가고 있죠. 근데 이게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이게 지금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이렇게 흘러가죠. 자, 이렇게 흘러갑니다. 자, 근데 이제 크게 봤을 때 우리 포지션이 여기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올라간다 그러면 이렇게 만약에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과거 지표가 이랬다고 해서 백 퍼센트 이렇게 간다는 말은 아니죠. 그렇지만 어, 우리가 이런 지표를 보면 어, 미래 지표는 아니죠. 이 차트가 과거에 대한 어떤 이력입니다. 봤을 때 흐름이 이렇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모멘텀이 있죠. 충분히 모멘텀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 공부를 해보면 모멘텀이 많이 있는데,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상폐 뭐 이런 좀 그 위험성도 없죠. 그래서 조금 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길게 한번 좀 가져가 보자. 왜냐? 어, 이미 익절하고 수익을 냈으니까 이게 지금 한 몇 퍼센트 수익을 냈냐면 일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래, 그러면 이제 내려오더라도 좀, 저, 그 기다려보면 되죠. 그리고 더 내려간다. 아, 그럼 또 사면 되죠. 사서 평단 낮추고 또 기다렸다가, 어, 올라오면 또 팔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언제 팔 거냐? 그 다음에 좀 느긋하게 좀, 어, 가지고 계신 분은 잊으세요. 이거 잊고 한참 뒤에 뚜껑을 한번 열어보자고요. 그래서 한번 추세를 좀 보고 그렇게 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가스공사도 한번 치고 올라갈 때 힘있게 이렇게 치고 올라갑니다. 힘있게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어, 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후에 또 매도 시점에 또 미리, 어, 예약 매도를 할 수 있게끔, 이번에도, 어, 예약 매도 했죠. 바로 지금 파세요 뭐 이렇게 안 했죠. 그래서 사만 원에 절반 매도 예약 매도를 해 놓겠습니다. 뭐 예약 매도도 당일 매도한 예약이 취소되는 게 아니라 삼 개월간 이렇게 유지되는 기능들이 있죠. 다 어, 주식 어플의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매-, 예약 매도하는 방향으로, 이런 방향으로 이제 앞으로 좀 공유를 좀 드릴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마니커 넘어가기 전에 제가 이 지금 수익 영상을 냈다고 해서 제 영상에서 뭐 무조건 수익이 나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매수 시점에 알려주는 뭐 방법이 있을 거예요. 알려주세요 해서 카톡이 좀 오는데, 어, 잘 참고하셔야 될 게, 저는, 어, 투자 방식이 어, 바로 매수를 해서 이렇게 수익 내는 방식이 아니라 분할 매수 대응 방식으로, 만약에 여기서 샀다 그러면 흘러내릴 때까지 흘러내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 상승 시점에 또 추가 매수를 하고 평단을 낮추는 거죠. 여기 있던 평단이 매수를 했으니까 여기 정도 내려왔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기다렸다가 수익을 내는 방, 방법으로 지금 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뭐, 뭐, 그 흔한 리딩방처럼 뭔가 매수해놓고 무조건 단기적으로 올라가서 팔고 뭐 이런 투자 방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잘 좀 그런 거 영상을 좀 지켜보고 투자 방식이 어떻다, 저게 과연 어, 말이 되는 소리냐, 뭐 이런 걸 좀, 좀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자, 그 다음에 어, 마니커 넘어가겠습니다. 마니커도 매수하고, 자, 이거 완전 어, 떡락을 했죠. 떡락을 했습니다. 감자 이슈, 감자 이슈를 떡락을 하고 마니커 대응 영상 계속 줄기차게 영상 남기고 있다가 어, 지지부진하게 계속 뭐 흘러가는 거 매일 영상 남겨봐야 의미도 없고 해서 지금쯤 영상을 남겼는데, 어, 이렇게 한번 내려꽂고, 이거 지금 육십 분 봉입니다. 시간, 시간 단위죠. 시간 단위. 어, 과매도 이후에 약간 상승을 주고 난 다음에 다시 이렇게 줄기차게 빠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주 힘든 재미없는 구간, 요거는 이제 어, 아주 그 물량을 많이 던지는데 밑에서 물량을 좀 받아주면서 어, 관리를 하고 있다 라고 저는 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관리를 안 하면 주가는 계속 이렇게 하락합니다. 주가는 계속 하락합니다. 근데 지금 마니커 주가도 어, 하락, 하, 장기적으로 지금 여기 박스만 보면 조금 하락은 하고 있지만 밑에서 어, 어느 정도 관리는 하면서 받쳐주고 있다. 자, 물론 이렇다고 해서 더 이상 안 내려갑니다 라는 건 아니죠. 여기서 한 방 더 크게 내려갈 여지가 있냐 없냐? 어, 있습니다. 있지만, 있지만 통상 이런 경우 한 방 더 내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아, 과연 내릴까? 지금 마니커 같은 경우 주가 어, 주 단위로 이렇게 조금 당겨보면, 자, 마니커의 전체 주가의 흐름입니다. 전체 전체 이십일 년간의 주가의 흐름입니다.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자, 그러면 지금 주가가 어디 있냐? 자, 지금 주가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지금 여기 있죠. 자, 그럼 한 방 더 뺀다? 어, 뺄 수도 있겠죠. 과거에 이만큼 더 빠졌으니까. 자, 그런데 이게 주가가 빠지고 이제, 이제 마니커의 주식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한다? 그럼 완전 그래프 차트가 이십 년간의 차트를 다 깨고 새로운 차트가 이루어진다? 글쎄요, 저는 여기에 무게를 두진 않습니다. 지지부진하게 뭐 이렇게 흘러가다가 결국에는 어느 정도 상승 시점이 와서 어, 여기서 다시 놀지 않을까, 어, 충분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마이너스 오 퍼센트, 그러니까 최저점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빠지면 손절하기로 했는데, 요것도 지금 조금 어떻게 할지 조금 어, 다시 또 고민이 좀 생기기도 합니다. 사실 주식이라는 게 어, 약속을 지키고 거기에 대해서 실행을 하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흐름 자체가 또 바뀌면 거기에 맞게끔 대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어, 주기적으로 계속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텔콘RF제약입니다. 요거 이제 조금 그 케이피엠테크랑 관련돼 가지고 이슈가 있죠. 같이 이렇게 동반 하락을 했습니다. 저의 평단은 오천백팔십 원, 여기 붉은색 선이죠. 자, 주구, 사고 난 다음에 주구장창 하락하더니, 자, 상승 약간 수익 구간까지 약간 일, 이 퍼센트 약간 치고 올라오더니 어, 그대로 그냥 수직 하락 다시 빠져버렸습니다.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엄청나게. 자, 그리고 현재 주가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자, 이 주가도 지금 보면 그러면 텔콘RF 제약 이제 망했다, 이거 이 주식 이제 털고 나오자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겠죠. 괜히 샀다. 어, 이거 주가 지금 하락하는 거 봐라. 모멘텀 다 죽어가지고 지금 그 임상 긴급, 어, 승인도 실패했다는데, 아, 이제 버려야 되나, 손절 쳐야 되냐, 어, 이런 생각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이 그래프도 좀 한번 당겨 보자고요. 이렇게 한번 당겨 봅시다. 자, 그러면 요렇게 그래프를 한번 좀 볼 수 있겠죠. 자, 제 평단 여기고, 어, 이 그, 자, 이거 이렇게 지금 크게 하락하고 지옥으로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질 때도, 이때도 뭔가 이슈가 있었겠죠. 뭔가 실패했다, 어, 승인 안 됐다, 이런 게 굉장히 많았겠죠. 자, 이렇게 하락할 때도 이런, 이런 경우에 기사를 좀 띄웠겠죠. 망했다, 이거 승인 안 됐다 라고 했겠죠. 자, 이 경우도 똑같겠죠. 뭐 이렇게 치고 올라갔을 때는 재료를 띄웠겠죠. 야, 뭐가 된다더라, 어, 이렇게 띄웠겠죠. 그리고 이렇게 하락했을 때 이쯤 되니까 뭐가 뭐, 뭐 실패했다더라, 뭐 어쨌다더라, 아니면 이유 없는 하락이거나. 그래서 언제든 어떠한 경우든 어, 하락할 때는 망할 것 같은 악재를 뿌리죠. 기사를 뿌립니다. 자, 그런데 결국에는 또, 어, 거짓말처럼 급상승하고 튀어오르죠. 이게 이렇게 장기간 하락하다가. 자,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도, 근데, 어, 제약이 조금 무서운 경우가 뭐냐면 재무가 안 좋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언젠가 이렇게 다시 튀어오를 거를 생각하고 큰 돈을 넣으면 안 됩니다. 큰 돈을. 큰 돈을 넣으면 안 되고 항상 비중은 동일하게 가져가는 게 좋고, 어, 여기서 망하더라도 다른 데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을 정도, 어, 그 정도 균등하게 좀 가져가는 게 좋고. 자, 그렇, 그렇다고 해서 이게 지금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그래프인데, 이제, 어, 텔콘RF제약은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어, 에프디에이 긴급 승인이 끝났기 때문에 주가는 주구장창 하락하고 이 종목은 이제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는 종목이고 버렸다 라는 건 아니죠. 주식시장이 그렇지 않죠. 죽을 것 같으면 또 뭔가 해서 또 살아나고, 어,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분할을 하는 것이고, 자, 이것도 지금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나요? 금액에서 지금 마이너스 한 이십, 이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인데, 그러면 또 내려가서, 어, 적당한 시기에 상승의 여력이 보인다 싶을 때 또 추가 매수를 해서 단가 낮추고, 또 언젠가 이렇게 슈팅이 나오겠죠. 그럼 또 매도하면 됩니다. 그래서 약간 좀 이런 대응 방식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러면 우리가 이게 승인이 날지 앞으로 어떤 호재가 뜰지 이게 어 승인, 승인이 거절될지 뭐 홀짝을 하자는 건데, 그러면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은 도박을 하자는 겁니다. 나 올라가는데 베팅했어. 어. 만약에 내려간다고 하면 나 마이너스 뭐 몇백만원 몇천만원 잃어도 돼. 이렇게 하나요, 주식을? 어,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렇게 어딘가에 뭔가 믿고 가자, 베팅한다 그래, 콜 태웠어, 가자, 어, 기다리자, 이거 아니죠. 무, 물론 기대를 하죠. 어, 가기를 기대를 합니다. 하지만 내려가는 것도 생각해야죠. 내려가는 거. 내려가면 어떡할 건데에 대한 어떤 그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계획. 내려가면 어떡, 어떡할 건데 계획. 자, 그래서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아, 그 분할의 내용이 안 들렸던 게 하락하면 아, 그렇구나, 약간 좀 그렇게 들릴 수도 있고, 뭐 여튼 계속 뭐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들릴 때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요렇게 해서 일단 내려가는데 요것도 어, 언제 이렇게 또 상승을 줄지 좀 지켜보면서 또 뭐 갑자기 또 승인했다더라, 뭐 엉뚱한 또 기사가 뜰 수도 있겠죠. 어, 두고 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종목 세 개 봤는데 어, 뭐 다른 종목들도 골고루 볼 겁니다. 골고루 볼 건데 뭔가 좀 뭔가 좀 할 이야기가 있을 만한 그런 것들을 좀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 위주로 종목을 좀 선정해서 어, 녹화를 해봤습니다. 자, 그다음 이제 추, 추석인데 좀 쉬고, 그 다음에 지금 시장 상태가 매우 불안하죠. 매우 불안합니다. 테이퍼링 하니 마니, 그리고 뭐 오르락 내리락 등락폭도 큰데, 요때는 그냥 어느 정도 가만히 있는 것도 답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괜찮은 종목에 씨는 뿌려놓고 일단 기다립시다. 기다리고 가만히 있는, 어, 대응 안하고, 여기서 대응하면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칠 것 같아서, 보통은 하락할 때 주구장창 사는데 어, 그것도 지금 분위기가 <laughs> 좀 그럴 분위기도 아닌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 추석 잘 보내시고 편안하게 잘 쉬다가 어, 다음 주 장 열릴 때 또 영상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네이버 카페에 또 거북이 투자법이라는 주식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제 이제 영상을 또 글로 만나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또 글로 이렇게 또 올려놨죠. 자, 이런 것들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네이버 카페에서 거북이 투자법이라고 치면 좋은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